주택담보대출금리가 7%까지 올랐답니다. 영끌족들한테 직격탄이라는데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무리하게 빚낸 사람들은 다 몰락이다, 다 죽는다라고 보면 맞습니다. 몰살입니다. 지금의 정부가 계속 빚내게끔 계속 개수작질을 했죠. 사실상 많은 국민들을 빚쟁이로 전락시킨 거예요. 건설업계 앞잡이로 노릇하고 또 저 부채로 건설업계 떠받들고 경제성장률 메꾸려고 이제 저희거리를 한 거죠. 그로 인한 충격은 누가 다 뒤집었습니까? 빚낸 사람들. 앞으로 빚낸 사람들은 희망이 없어요. 이웃나라 일본에서 그 부동산 고점에 집을 샀다가 망가진 이들이 너무도 많았죠. 근데 그 당시에 한국이 뭐라 그랬냐? 한국은 부동산 불패, 일본은 한국과 다르다. 한국은 일본과 다르기 때문에 집값이 그렇게 폭락할 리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한국에서 벌어지는 일은 놀랍게도 일본에서 벌어졌던 일이 싱크로율이 거의 90% 이상이라고 하죠. 100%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럼 앞으로 어떻게 되냐? 한국에는 잃어버린 30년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봐야죠. 일본보다 더 심할 거다라는 이야기도 파다합니다. 무서운 얘기죠. 앞으로 얼마나 충격이 심해질지는 숨죽이고 두고 봐야 됩니다. 겁나는 거죠. 염려스러운 겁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아무도 장담 못하는 거죠. 주택담보대출금리가 7%까지 올랐는데 별로 그냥 아직도 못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니 저거는 상단금리지 하단 아니잖아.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하단과 상단이 있는데 이게 계속 같이 올라가는 거죠. 같이. 이제 죽는 거예요. 이제 3%대 대출이 이제 보기 어렵죠. 신용도가 아주 좋아야 우대금리 다 받고야 이제 4%죠. 한국의 기준금리가 3.5잖아요. 근데 3%대 대출이 있다라는 건 애시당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미국도요. 미국의 모기지론이 이제 8%가 이제 나왔대요. 무슨 의미일까요? 무슨 얘기일까요? 시간이 지나면이 아니라 금세 한국도 주택담보대출금리 8% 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보고 움직여야 된다는 겁니다. 꽤 충격적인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거죠. 무슨 얘기입니다. 대한민국 나라에 돈이 없죠. 돈은 없고 이제 더 어려워지는 거죠. 영끌족들한테 직격탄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영끌족들은 잡힌 물고기고 몰살당하는 거예요. 구덩이에 처박혀가지고 못 올라오는 거예요. 이게 앞으로의 일이다라는 겁니다. 무서운 얘기죠.
앞으로 빚낸 사람들이 3억, 5억, 7억씩 빚낸 사람들이 어떻게 살까요? 답이 없는 거예요. 미치는 거죠. 개충격이 벌어지는 거예요. 개충격. 빚내고 부자 됐다라고 좋아했죠. 집을 8억 주고 샀는데 5억 대출 받고 8억짜리 집을 샀는데 그 집이 12억이 됐대. 15억이 됐대. 룰루랄라 했죠. 근데 팔려야죠. 안 팔리는데요. 누가 15억 주고 사고 12억 주고 사냐고요. 안 산다라는 거죠. 이게 현실입니다. 앞으로 두고 봐야죠. 정신 바짝 차리고 지내야 됩니다. 사는 게 얼마나 어려운데 쉽게 돈 번다고요? 웃기는 소리 하지 마십시오. 단돈 10만원, 단돈 20만원도 큰 돈이에요. 아무도 그렇게 쉽게 돈을 벌게 해주지 않습니다. 시중은행의 주택담보대출금리가 7%까지 올랐다. 9개월 만이다. 근데 이미 높아진 영끌족들의 이자 부담이 미국발 금리 충격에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거죠. 금리가 4.5%에도 사무대출 받으면 이자가 150만원. 높은 금리로 연체율이 올라가면서 원리금 부담에 집을 내놓는 영끌족들이 나올 수 있다. 당연하죠. 근데 문제는요, 그렇게 내놓는다고 사람들이 사냐고요. 살 수 있는 사람 몇이나 되냐고요. 그게 현실이죠. 쉽지 않거든요. 아무나 아무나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죠. 꽤 놀라운 일들입니다. 무서운 얘기죠. 설마 그러겠냐? 에이, 뭐 집값이 아직 많이 시세 차익 많이 받는데 뭐 기다리면 되는 거지. 기다리면 다시 올라간다는데 금리는 좀 지나면 금방 내려간다는데 기다려보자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제로 현실은요, 금리가 금방 안 내려가는 거죠. 지금 뭐 이스라엘 전쟁통인데 물가가 더 올라가고 고환율에 고금리에 다 난리죠. 월급은 대려 줄어들고 있는데 쓸 돈은 더 많아지고 점점 상황이 안 좋아진다라는 겁니다. 이게 현실인데 이걸 쉽게 견딜 수 있다? 금방 괜찮아진다? 아, 믿으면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믿었다가 뒤집어지는 거죠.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데 어쩌려고 저러는 걸까? 누가 그렇게 쉽게 돈을 빌려 된다라고 얘기했나? 참 어처구니가 없는 거죠. 황당한 거죠. 이제 지금도 있잖아요. 집 사면 집값 오른다고 떠들어대는 쓰레기 같은 놈들이 있어요. 그런 유튜브들. 살해당할 것 같은데요. 제가 볼 때는. 어쩌자고 그런 무모한 짓거리들을 했나. 돈 때문이에요, 돈. 지가 강서구에 화곡동에 빌라 사놓고 강서구 화곡동에 빌라 유명하다고 1억짜리 2억짜리를 4억에 5억에 팔게 한 거죠. 그래놓고 지는 건당 5천만 1억씩 받아 처먹고요. 그런 짓거리 한 놈들이 한둘이 아니죠. 자전거래하고 담합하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다 부자 될 거라고 사람들 모집해가지고 같이 사고 팔고 자전거래 하면서 또 가격 뻥튀기 하고 이런 개작들을 벌였죠. 저는 이제 문재인 정부 때 문재인을 부동산 관련해서는 진짜 단두대에 매달아야 될 정도로 되게 최악의 짓거리를 했다라고 저는 욕을 합니다. 왜냐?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실거래가, 부동산 관련해서 부동산 시장 교란 세력에 대한 보고를 700페이지 넘게 있잖아요. 보고했단 말이에요. 그걸 문재인이 뭉갰잖아요. 사실상 그 의석수가 많을 때 국민들이 다 몰아줬던 그 시기 때 바로 잡을 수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안 잡았어요. 내버려뒀죠. 그 때문에 지금의 부동산 시장이 저렇게 개폭망이 난 거예요. 개폭망이. 참 씁쓸하기도 하고 참 충격적이기도 하고 많은 생각들이 듭니다. 문재인이라고 하는 이가 지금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정부를 또 만들었죠. 서글픈 얘기입니다. 이게 뭔가 싶은 거죠. 앞으로 무리하게 빚낸 이들이 답이 없다라는 거. 초토화가 된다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쉽게 돈 벌려고 숫자 부린 이들이 저렇게 점점 더 엉망이 되어간다. 그들이 몰살당한다. 서서히 한국의 경제가 구조조정이 된다라고 보면 맞겠습니다. 이상입니다.